아, 이게 좀 걱정이 점점 많아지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사실 시장이 좀 많이 하락한 상황이라서 이 정도 하락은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문제인 게 무엇이냐 하면 지금 삼천당제약 상황 자체가 세력들이 어느 정도 물량을 정리하고 나가는 흔적들이 보여서 그게 좀 우려스러워요. 자, 어제 같은 경우에도 좀 반등이 나오나 싶었는데 고스란히 윗꼬리 남기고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저께 딱 이렇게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나가는 흔적들이 보이면서 그때부터 하락이 시작을 됐던 겁니다. 그래서 이날도 막 잘 치고 올라가는 척 하다가 갑작스럽게 음봉을 만들어주면서 주가가 내려간 건데, 도대체 왜 이런 모습이 나온 건지, 그리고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말씀드렸던 게, 자, 이 종목은 더 올라갈 종목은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조정 거치는 구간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최대한 피해가고 기회비용을 생각해서라도 일단은 매도하고 우리가 다시 매수 타점을 잡아가자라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바로 이런 이유예요. 그래서 제가 칠월 십육일에 영상을 찍으면서 자, 이거 조정 나올 수 있으니까 일단 매도를 하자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거고, 제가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도해야 된다 이런 얘기하면 싫어하는 거 분명히 압니다. 그때 그리고 이때 보면은 분명히 또 다른 영상 보면 이거 개미털기다, 이거 개미털기하고 날아갈 거다 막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애들이 있는데, 이게 세력들이 뭐 개미를 터는 건지 아니면 진짜 차익 실현을 하는 건지 이런 것도 구분을 못하는 애들이랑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면은 당연히 이런 것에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날의 개미털기가 아니라 진짜 세력들이 빠져나갔던 이유가 무엇이냐면, 자, 분차트만 봐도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자, 이때 잘 올라가던 종목이 이런 식으로 갑자기 일자로 물량을 뿜어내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누가 여기서 과연 일자로 물량을 뽑을 수 있을까요? 이게 물량이 나올 때마다 거의 뭐 팔십억가량씩 나왔는데, 자, 이 물량들을 한 번에 뽑을 수 있는 애들이 많지 않다라는 거죠. 분명히 세력들의 차익 실현이 물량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식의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고, 이런 시그널을 봤으면 우리가 일단은 여기서 매도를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어, 여기서 만약에 다음날 또 운 좋게 매도세가 들어온다? 아, 이거는 가짜일 수 있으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아, 매도 기회를 주는구나 하면서 이렇게 올라왔을 때 매도하고 나가는 게 좀 더 현명한 대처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물론 삼천당제약은 앞으로 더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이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제가 이따가 목표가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상황 자체는 일단 조정 국면에 들어설 가능성이 있다. 만약에 여기서 이십일 이평선까지 깨고 내려갔잖아요. 그러면 이때처럼 두 달간의 조정은 충분히 겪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점은 염두에 두시고요. 여기서 만약에 손바뀜이 일어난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손바뀜의 흔적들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일단은 여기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잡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세력들이 팔고 나가면 일단 우리도 빠져나가는 게 맞는 거예요. 조정은 이때는 다행히 두 달만 하고 올라오긴 했지만 그 다음 조정은 두 달이라는 법이 없거든요. 뭐 제가 이 삼천당제약의 가능성에 대해서 잘 모르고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충분히 재료 조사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 황반변성 치료제 아일리아야 뭐 그렇게 큰 시장이 아니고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 이쪽이 정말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건데, 이제 조만간 텀싯을 넘어서 본계약 체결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소식이 들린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었겠죠. 하지만 이러한 소식이 들리기 전에 분명히 조정을 거칠 거고, 그 조정 단계에서 다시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서 다시 세력들이 들어올 때 그때를 놓치지 말고 노려봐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미 몇 번을 놓쳤어요. 자, 여기에서 한번 놓쳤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조정 거칠 때 이런 순간을 우리가 계속 놓쳐왔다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은 이렇게 올라갈 때가 아니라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이때만 들어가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인데, 아쉽게도 많은 분들이 이러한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고 이렇게 놓친단 말이에요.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보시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 영상 잘 따라오신다면은 충분히 이 종목으로 어디서 우리가 사야 되고 팔아야 되는지 이러한 기준점이 확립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삼천당제약 이날도 제가 매도 사인을 여러분들한테 긴급하게 드렸는데, 그러니까 잘 올라가던 종목이 갑자기 세력들이 물량 뽑으니까 이 장중에 우리가 먼저 대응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먼저 장중에 매수든 매도든 할 수 있도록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영역이다 보니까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 거고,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 여기 적어두겠습니다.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주주분들한테 제가 이 매수 매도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도록 가이드라인 제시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 들고 있으면서 아 이거 언제 매수해야 되고 매도해야 되는지 잘 어떤 기준점이 부족하다, 아 난 잘 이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만 잘 따라오셔도 되고, 그리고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리니까 문자 내용까지 확인해 보시면 좀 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거예요. 자, 다시 차트로 돌아서 삼천당제약에 그러면 여기서 어떤 식으로 반등이 나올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이십 일 이평선을 깨고 내려가면은 그때는 조정이 불가피하다. 그리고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갈 거니까 지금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것은 여기 십오만 원 구간에서 물량을 모아갈 가능성이에요. 뭐 여기서 십오만 원까지 떨어진다면 당연히 불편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일단 저는 그 가능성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우리가 이러한 시나리오들을 어느 정도 알고 있다면 충분히 대응 가능한 종목이니까 일단 여러분들이 이것은 염두에 두시고, 만약에 여기서 손바뀜이 일어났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여기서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윗꼬리 남기고 밀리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양봉을 만들어주는 그러한 모습을 보일 거니까 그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세력들이 추가적으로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그 손바뀜이 일어난지 안 일어났는지 말씀드릴 테니 그 신호에 맞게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이 종목이 어디까지 올라갈까라고 봤을 때 일단 지금은 여기 세력들의 기준으로 봤을 때 십만 원 구간에서 들어왔어요. 얘네들이 보통 평단가 대비 두 배 이상 오른 시점부터 차익 실현을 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 우리가 여기 이십만 원 구간 이상 올라갔다 하면 얘네들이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면서 이 종목을 지켜봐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그렇게 지켜보다가 여기서 매도 사인이 나오니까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렇게 봤을 때 아까 제가 십오만 원 구간에서 지지받으면서 움직일 거라고 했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삼십만 원까지는 올라가는 거예요, 이 종목이. 자, 이게 이번만 그런 게 아니라 기존에도 보시면 여기 세력들이 육만 원 구간에서 들어와서 팔고 나간 구간이 여기 십이만 원 구간이에요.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이런 반복된 신호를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모두 이 삼십만 원에서 매도하고 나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매수 타점 잡고 매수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 저희 채널과 함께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 지금까지와는 다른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아쉽게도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는 이미 세력들이 저점에서 매집을 한 이후에 그리고 나서 반등이 나온 시점이지만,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올라갔을 때 주목을 할 게 아니라 지금 세력들이 매집 중인 종목이 또 따로 있습니다. 자, 과연 삼천당제약처럼 이렇게 올라갈 종목이 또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하지만 아직까지 세력들의 매집이 덜 끝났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는 종목, 재료로 보나 실적으로 보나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 자, 그런 종목들을 제가 추리고 추려서 딱 세 개의 종목을 선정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천당제약 주주분들도 지금 구간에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앞으로 올라갈 만한 종목들, 이 세 개 종목을 여러분들이 집중해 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종목 놓치면 너무 아쉬운 종목이라서 삼천당제약 주주분들한테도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우리가 잡아가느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자, 우리가 보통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보면 이렇게 바닥에 있을 땐 아무런 관심이 없다가 막상 올라가고 나니까 그제서야 관심을 갖고 들어가는데, 자, 이렇게 급하게 매매하다 보면 잘못하면 진짜 이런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자, 그나마 이 종목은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와 주니까 망정이지, 이렇게 올라오지 않고 그대로 내려가는 종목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급하게 매매할 거 없이 이렇게 저점에 있을 때 마치 농사 짓듯이 미리 씨앗을 뿌려놓고 나중에 이 씨앗이 자라서 싹이 트고 열매가 맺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이것을 수확해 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엔켐이라는 종목도 제가 일월 십팔일에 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역사를 쓸 종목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결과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피엔티라는 종목도 제가 삼월 육일에 자, 이 종목 조용히 세력들이 매집 중이다, 그래서 우리도 함께 매집을 하자, 이 종목이 기본적으로 두 배는 올라갈 종목이니까 같이 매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는 구간에 미리 들어가 있었다가 기다린 결과 실제로 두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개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기본 두 배 이상은 올라갈 종목이고, 뭐 이게 순차적으로 올라갈지 동시에 올라갈지는 좀 지켜봐야 알겠지만 확실한 건 지금 놓치면 아쉬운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 거고, 자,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굳이 매수하지 않더라도 아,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뭐 한 주만 매수해도 좋고 그냥 지켜만 봐도 좋으니까 우리가 급하게 매매하지 않아도 이런 구간에 미리 들어가서 어떻게 수확을 하는지 그걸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입니다. 저한테 매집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 이 종목을 공유 드릴 건데요. 자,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한 개 종목은 이차전지 관련주로, 자, 지금 보셨다시피 아까 엔캠도 그렇고 지금 피엔티도 그렇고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포스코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 주목받지 않은 잠재력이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이고, 자, 이 종목도 뜨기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매집에 들어가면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종목은 미국 대선 관련주인데, 자, 미국 대선이 십일월에 있죠. 그렇다면 이 정책 관련주로 구월, 시월이면 분명하게 이 관련주들이 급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미리 여러분들이 매집에 들어가야 되는 거고, 미리 이렇게 씨앗을 심어둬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한 개의 종목은, 자, 이건 좀 특별한 종목이라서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따로 공유를 드릴 건데, 자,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이 나머지 한 종목도 공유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놓치지 말고 이번에는 반드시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들 세력들이 매집 중이라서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공공연하게 밝혀버리면 이 세력들의 수급이 꼬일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이게 올라갈 종목을 지연시킨다라든가 아니면 인위적으로 눌러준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변칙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문자로만 공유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시고 계신데 이게 수급이 안 꼬이려면 저는 딱, 어, 이백 명까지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뭐 이걸 초과하게 되면 그때는 더 이상 공유드리지 않고 제가 뭐 다른 종목을 발굴하던가 그렇게 해봐야죠. 그래서 지금 일단 이 종목들을 먼저 공유 드릴 테니까 아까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제 채널은 이렇게 여러분들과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이에요. 아직 구독자 수는 많지 않지만 여러분들한테 실제로 수익을 안겨다 드리면서 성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시작은 미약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예요. 여러분들의 수익도 지금은 미약할지언정 저희 채널과 함께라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손실을 보고 있다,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지금까지 했던 방법이 안 된다면 다른 방법으로 해봐야죠. 그렇게 제 채널과 함께 여러분들의 수익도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